와, 저거 연기, 숯불 연기 위로 보내는 거 봐.
<laughs>
<laughs> 나만 안 맡으면 돼?
그렇지.
가게 이름도 모르겠네.
사람이 우르르 막 나가던데.
도전! 뭐 김치 같은데?
아, 이게 메뉴.
아, 좀 어렵네. 아주 불안한데?
이거는 그거야. 얘는 디저트.
록타이 하우스.
이거 맛있게 생겼지. 뭔지 모르는데.
이게 메인인갑다.
어.
아닌데? 이건 틀리네. 이게 바나나 코코넛. 어제 먹은 게 이거네.
얘네 디저트.
우선 첫 판에 있는 게 우선 제일 맛있을 거고, 대표 메뉴일 거고. 요거 sticky rice ball 어때?
오케이.
콜드? 다 시원한 건가? Hot은 이거밖에 없나 봐.
그래, 얘네 디저트 가게 여기.
밥도 안 먹는데 디저트 먹는 거야 우리?
응.
이건 뭘까? 하여튼 그렇게 먹어보자.
아.
아, 정말 내가 겁나 싫어하는,
아. 젤리?
내가 진짜 유튜브 때문에 먹는다.
우리가 과연 이거를 몇 입이나 먹을 수 있을까? <laughs> 걷는 것도 왜 그따구야? 아, 배달 오셨어요? 아, 너무 예쁘다, 여기.
한번 드셔보세요. 차가운 것부터 먹을까?
먼저 먹어봐.
뜨거운 것부터 먹어야 될까?
원래는 뜨거운 거 먼저 먹으라고 하지 않나?
그래? 아, 이 접시도 이뻐. 쟁반도.
응. 아, 나 저 끈덕이 너무 싫거든.
야, 이거 내가 진짜 유튜브 때문에 먹지 이거 언제 먹어보겠어?
아, 무슨 맛이야?
아이씨, 또 굉장히 맛있네 또.
<laughs> 어딜 가나 입에 맞는 거야?
어제 먹은 그런 건데 이게 훨씬 더 고급지고 맛있어.
응.
부드럽게 달아. 그러니까 단맛이
음.
부드럽게 달아. 먹어보면 뭔 소린지 알 거야.
근데 여기 깨끗해서 좋다.
간단히 요거 맛만 봐보고, 난 차가운 걸 좋아하니까 이 정도 가게면 차가운 거 먹어도 되겠지?
응.
녹두.
아까 베트남 좀 사는 아줌마 무리들이 쭉 나갔거든.
오? 야.
왜? 뭐 또 입에 맞아?
<laughs> 맛있네? 뭐지 이거? 이건 그거야. 그 안에 씨 있는 과일 뷔페 가면 맨날 있는 그거 뭐야?
Passion fruits?
아니, 씨 가운데 딱딱한 거 있어갖고 까가지고 먹는 거 있잖아.
리치?
리치? 어, 요거 과일.
아,
그러니까 이것도 단맛이 좀 라이트하게 달아.
음.
무겁게 설탕 단맛이 아니고.
와, 콩 사이즈 봐. 그러게 정말 맛있네.
<laughs> 그대로 맛있어요.
가족들이랑 같이 왔을 때 이제 부모님들 다 좋아하는 맛.
음. 여기 따뜻한 거, 시원한 것만 잘 고르면은
근데 이것도 뜨겁은 게 아니라
그치, 그냥.
미식지근.
근데 이제 더운 날은 요 차가운 거 먹으면 진짜 맛있겠어. 팥빙수나 그런 거보다 난데?
응. 맛있다. 여긴 강추.
이거
여기는 커피만 마시지 말고 이런 데 와서 이렇게 한번, 이 가게가 너무 좋거든.
예, 요거 지금 두 개에서 75원이었다.
와, 기대 이상이다.
이거 지금 두 개가 4,000원이란 거잖아.
응.
이렇게 자리 좋고 가게 좋고 딱 앉아있다 가기 너무 좋네. 여기서 그냥 씨가 한 대 딱 물고 켜본 적은 없지만, 자, 이렇게 지금 사람이 별로 없어서 더 인기 많을 것 같아. 자, 혼자 오신 분들은 여기 테라스 자리 여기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 메인 자리가 있네? 이야, 여기 좋다 진짜. 여기 강추입니다. 강추. 자리도 이렇게 좌식 자리도 있네. 여기 진짜 대박인데? 위층도 있어. 위층도. 위층은 지금 손님을 안 받는 것 같긴 한데 위층도 있어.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베트남 오면 뭐 콩카페 거기만 가지 말고 이런 데 왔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딱 전통 디저트인 거 아니야 이게. 재료들이 다 자연 재료들. 여기 밤도 들어있어.
밤, 팥 막 난리.
어.
굉장히 부드러워.
아, 여기 진짜 발굴 잘했다. 근데 문제가 구글 지도에도 안 나와서 여기를 어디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기 반미 25 가는 길에 있어. 나머지는 알아서 능력껏 찾으세요.
아까
아니, 우리도 거기 가는 중에 지금 발견한 거야. 그냥 여긴 자신 있게 강추다. 여기가 구글 지도에도 안 나오기 때문에 요 호텔 찾으면 되네. 요 호텔. 요 호텔 바로 건너편에 있습니다. 이거 먹어봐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딱 봐도 맛집인데. 요거 안테나 요거 걸렸는데. 야, 여기 긴 거는 바나나 튀김이고 요 동그란 거는 고구마 튀김이라 그랬나?
Very good이라는데? 이건 고구마고 하나는 바나나야.
하나씩 달라 그래. 모를 땐 그냥 완완이야. 좋아, 저거 연기, 숯불 연기 위로 보내는 거 봐.
<laughs>
<laughs> 나만 안 맡으면 돼?
그렇지. 아까 그거 뭐지? 여기 대기 오염지수 보니까 건강 위협이라고 계속 뜨더라.
계속 빨간불이, 그 빨간 막대야. 저 튀김 가게랑 저기랑은 또 별 다른 가게인가 봐. 그래도 같이 앉아서 먹으면 되는 것 같아요. 자, 반미 하나 시켰고.
딱 고구마깡이야.
딱 그 맛나? 자, 요거 바나나 먹어봐.
엄청 바삭바삭해.
바나나가 눅눅해지니까 빨리 먹어야지.
아까 현지인한테 물어봤는데 이거가 진짜 맛있대.
맛이 없을 건 없을 것 같아.
그냥 안에 바나나야.
맛있어?
그냥 당연히 맛있어. 얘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이야.
하나만 한 질문이네. 진짜 고구마깡 맛이 나네. 이 깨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리고 뭔가 반죽이 달어.
엄청 바삭바삭하지? 과자지?
그냥 고구마 튀김이랑 다르네. 이거 진짜 맛있다.
좋아.
우리나라 그 깨짤, 그걸 뭐라, 깨짤방? 바나나.
맛있지? <laughs>
이게 맛있네요. 아, 그것도 맛있는데 그건 완전 고구마 깡이고, 그건 좀 처음 먹어보는 맛.
부드러워.
맛있다. 아, 베트남 와서 맥주를 안 마실 수가 동남아 오면.
거의 모든 끼니마다 먹네.
다행이야. 그래도 작은 캔으로 팔아서.
와, 숯불이네, 숯불.
이거 마요야 이거 혹시?
모르겠네.
이거 완전 내 취향이네 그럼.
맛있어 또?
롯데리아 맛, 롯데리아 맛.
<laughs> 롯데리아 맛은 뭐야?
먹어보면 알아.
줘봐.
난 좋아. 마요를 좋아해서.
이거 고수가 안 들어갔네?
그러니까 그냥 롯데리아. <laughs>
이거는 베트남식 같진 않은데?
어.
진짜 롯데리아네?
매운 토핑 장난 아닌데?
<laughs>
네, 빨리 먹고 일어나야겠다. 근데 여기 고기가 맛있다, 고기가.
어.
고기가 딱 그 뭐야, 갈비? 돼지갈비인데 아무튼 맛있어. 맥주랑 딱 어울려.
근데 나는 고수가 없어서 아쉽다.
그러게, 너무 그냥 무난하네.
그냥 맛있는 샌드위치 같은 맛.
한국 사람들은 좋아하겠다.
응. 고수 안 먹는 사람들.